오케이요. 네, 좋아요.
벌레 있어요. 어디?
어.
시작.
음, 귀신한테 혼났나?
사투리로 연기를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어색해요. 엄마! 엄마 내 카메라 못 봤나?
카메라 다 갖다 버렸다고.
그게 얼마짜리인지 아나? 우리 형편에 그게 가당키나 하나?
버렸다 안 카나? 이제부터 다 잊고 그냥 치아라이. 알았나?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이 애드리브를
어? 엄마!
어, 안녕하세요. 그 경치가 너무 예뻐가지고 운전하면서 편하게 잘 왔습니다.
제 친구들이에요.
잠시만요.
드론이야, 드론이야, 드론, 드론.
아, 놀래라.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나무 엄청 크더라고요. 근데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눈물이 많이 날 줄 몰랐거든요.
엄마, 나한테는 엄마가 제일 중요해. 알지?
아유, 그래. 아이고, 세상에.
어, 진짜 운다.
뭐야? F가 거의 구십구거든요. <laughs> 그만 찍으세요, 묻은 거.
굉장히 짜릿하고요. 굉장히 슬프기도 하면서. 아, 근데 모형인 거 알면서도 모양이 너무, 어.
모형이에요? <laughs> 와, 다 나를
속였어요, 제가. 피디님 폰이라고 속였어요.
속이면서 내가 괜찮대, 이거 서브폰이라서 잘 사용 안 하신대 이랬고.
진짜 믿었는데.
하지만 오늘 지방 목초일이라는.
잠깐만 더 찍을까요?
농담 중.
음. 네. <laughs> 괜찮아요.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모두가 힘들어. 감사합니다.
진짜 목소리 왜 이래? 염소아예요.
귀여워요.
오늘 갔었던 황매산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합천은 늘 해인사만 알고 있어가지고 내륙 지방에 대한 그런 매력을 사실 몰랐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한 번쯤은 내가 다시 한 번 더 어, 개인적으로라도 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예뻤어요.
좀 시원섭섭한 게 좀 슬프기도 하고. 지수 안녕. 고생했어. 난 다시 수비로 돌아갈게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다은아, 나대지 마. 너 너무 기빨려. 하지만 너는 정말 최고야. 긍정적으로 사는 거 배우고 싶다.